자, 어느덧 이제 고추 수확의 계절이죠. 자, 봐봐요. 어때요? 크죠? <laughs> 나름 잘 키웠습니다. 자, 고추의 이제 길이, 이제 굵기, 그리고 이제 얼마나 이제 통통하냐, 요런 부분들이 이 결과물이에요. 결과물. 자, 고추 열매 결과물. 일단 기본적으로 물 관리입니다. 물을 짧게 자주 주면 좀 더 열매는 길게 빠집니다. 자, 그리고 항상 표현하는 거, 이 순의 양을 줄여라. 자, 저는 이 원래 안쪽에 이렇게 순이 다 있어서 그걸 다 잘랐대도 다 자르고, 자, 다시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있죠. 안쪽 이런 순을 다 자른다는 거지. 그리고 순을 바깥으로 계속 저는 좀 빼줍니다. 자, 왜냐하면 자꾸 안에 겹치면 순의 양도 많아지고 저희끼리 양분 경쟁이 들어와. 자, 그렇기 때문에 안쪽의 순은 좀 더 순을 쳐서 좀 더 순의 양을 줄이고 그만큼 열매 품질을 높이는 게 그게 더 현명합니다. 그리고 순 치는 것만 잘해도 충분히 열매의 결과물을 바꿀 수 있다. 그런 생각.